안녕하세요. 나나입니다. 천이백오 회와 천이백사 회 로또 복기 시작하겠습니다. 천이백사 회 제외수입니다. 이번, 이번 주에는 팔 번, 십삼 번, 사십사 번이 나왔고 필출 구간에서는 사십사, 삼십, 삼십일, 삼십 번 네 수가 나왔습니다. 제외수 제가 사용하는 겁니다. 팔 번, 십육 번, 이십칠 번, 이십팔 번 다 나온 대신에 그만큼 위험도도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십팔 번만 선택하신다면은 이십칠 번, 삼십일 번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제수가 더 늘어나는 만큼 위험도도 그만큼 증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나오지 않는 수입니다. 어, 사십오 수를 이 구간으로 분할을 설계한 겁니다. 원래는 뒤쪽에 일에서 삼 수 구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다섯 수, 제외수까지 여섯 수 나왔습니다. 천백팔십팔부터 이천이백삼 회까지 지금 했는데요. 어, 이번에 천, 이천이백사 회에서 지금 폐기하고 있습니다. 폐기해서 천이백오 호에 지금 재설계해서 다시 만들고 있습니다. 천이백오 회 제외수입니다. 이번에는 일과 이 번 보너스 번호가 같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필출 구간 세 개 중에서 지금 첫 번째 나왔던 게, 어, 보너스 번호만 하나 나왔습니다. 두 번째, 세 번째는 해서 총합 네 개 나왔습니다. 네 수 나왔습니다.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제외수입니다. 이번에는 일 번과 이 번만 나오고 나머지 네 개는 정상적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제외수 두 개, 셋, 일곱 개 정도 제외수가 나왔습니다. 나오지 않은 수에서는 지금 사 번이 지금 출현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새로 설계한 겁니다. 사십오 수를 삼 구간으로 분할을 설계하는 겁니다. 앞으로 최종적으로 여기 이 삼 구간 분할하는 거를 계속 사용하겠습니다. 삼 구간을 분할해서 지금 일 구간, 이 구간, 삼 구간에서 한 수씩 잡습니다. 한 수씩 잡고 나머지 세 수를 이제, 어, 분할하는 겁니다. 보통 여기 이 삼 구간에서 보통 두 수에서 세 수 잡고요. 나머지는 이쪽 일 번하고 이 구, 일 번하고 이 번은 구간에서 분할합니다.
보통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두 수에서 세 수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한 수 나오는 경우는 지금까지 두 번 있었습니다. 팔십팔 회부터 이천이백오 회까지 해서 여기서 한 번 한 수 나오는 건 두 번이고 나머지는 다 두 수에서 세 수 정도 나왔습니다. 어, 앞으로 이 분할 설계, 삼 구간 분할 설계를 계속 사용할 예정입니다. 아, 복귀 방송 끝났습니다. 감사합니다.